다들 엔비디아 얘기만 할 때 월가 선수들은 어디에 돈을 묻고 있을까? 골드러시 때 진짜 돈방석에 앉은 사람은 광부가 아니라 그들에게 청바지와 곡괭이를 팔았던 사람들이야. 지금 월가는 바로 그 AI 시대의 곡괭이를 조용히 쓸어 담고 있어. 에이아이한테는 치명적인 약점이 두 개 있어. 첫째, 전기를 미친 듯이 먹는 하마라는 거. 둘째, 똑똑해질수록 스스로 불덩이가 된다는 거. 이 문제를 해결 못하면 에이아이는 그냥 서버실의 비싼 고철 덩어리일 뿐이야. 월가는 바로 이 약점에서 돈 냄새를 맡은 거지. 월가가 주목하는 에이아이의 삼 대 핏줄 딱 정리해줄게. 첫째, 전기. AI 데이터 센터는 작은 도시 하나만큼의 전기를 먹어치워. 이 막대한 전기를 안정적으로 공급해주지 못하면 모든 게 스톱이지. 테일렌 에너지 같은 회사가 주목받는 이유야. 이 회사가 뭘로 돈 버는지 알아? 원자력. 아마존이 자기네 데이터 센터에 쓸 전기를 이 회사랑 무려 이천사십이 년까지 공급받기로 계약했어. 게임 끝이지. 둘째, 냉각. 뜨거워진 지피유를 식히지 못하면 에이아이는 그냥 다운돼. 예전처럼 선풍기 바람 쐬는 수준으론 어림도 없어. 이제는 물로 식히는 시대야. 버티브 같은 회사는 이 데이터 센터 냉각 시스템의 최강자야. 월가 애널리스트들이 너도나도 목표 주가를 올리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거지. 셋째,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가 살 집이 필요하잖아. 그 집을 짓고 세를 놓는 사업이 바로 데이터 센터 리츠야. 디지털 리얼티 같은 회사는 AI 시대의 건물주인 셈이지. 최근 AI 기업들이 앞다퉈 입주하면서 기록적인 실적을 내고 있어. 이건 종목 추천이 아니야. 돈의 흐름을 보는 눈을 키우자는 거지. 엔비디아라는 점만 쫓지 말고 그 점을 움직이는 전력, 냉각, 데이터 센터라는 거대한 핏줄을 볼 줄 알아야 진짜 기회를 잡는 거야.